천이백이 번째입니다. 엘리트 노가다? 엘리트 노가다? 그런 게 있어? 그게 바로 너라고? 모든 거칠고 험한 일 주어지면 싹 다 삼박하게 해치운다고? 그래서 엘리트 노가다라는 거네. 엘리트란 말 그따위 땀내 나는 낱말에 함부로 붙이는 거 아닌 거 몰랐냐? 너 하이칼라에 양복 입고 구두 신고 일 안 하잖아. 엘리트란 말 소수 정예다. 그럼 일 아주 잘하는 노가다에게도 해당될 듯한데 누가 그런 고상틱한 말을 천박해 보이는 낱말에 감히 붙이는가? 형용모순 몰라? 모른다고? 당연하지. 엘리트 노가다 그런 게 있어? 그게 바로 너라고? 모든 거칠고 험한 일을 주어지면 싹 다 쌈박하게 해치운다고? 그래서 엘리트 노가다라는 거네. 엘리트란 말 그따위 땀내 나는 낱말에 함부로 붙이는 거 아닌 거 몰랐냐? 너 하이칼라에 양복 입고 구두 신고 일 안 하잖아.